롯데 자이언츠, 3연패의 늪을 벗어나다. 새로운 변화로 승리를 향한 돌파구를 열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산 사직구장에서 펼쳐질 SSG와의 뜨거운 맞대결, 그리고 롯데의 감각적인 라인업 변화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김민성 대신 신예 이태경을 등록하며 무언가 큰 그림을 그리는 김태형 감독의 선택, 과연 성공할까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3연패를 벗어난 롯데 자이언츠가 라인업과 엔트리를 새롭게 구성했다. 롯데는 31일 내야수 김민성을 1군에서 제외하며 올해 육성 선수로 합류한 신인 이태경, 23을 등록했다. 이날 롯데는 SSG 랜더스와 부산 주말 시리즈 2차전을 맞이한다. 롯데는 나균안, SSG는 전영준이 선발로 나선다. 한일장신대 출신 이태경은 키 175cm, 몸무게 78kg의 내야수로 빠른 발과 날렵한 움직임이 장점인 선수다. 올해 퓨처스리그에서 타율 0.347, 118타수 41안타, 1홈런 11타점, OPS, 출루율 장타율 0.904를 기록 중이다. 김태형 롯데 감독은 전날 부진한 나승엽 대신 김민성을 선발 1루수로 기용했으나 3타수 무안타 3삼진에 그치자 이 같은 조치를 취했다. 김민성은 올 시즌 1군에서 타율 0.21 1홈런 13타점, OPS 0.616을 기록 중이었다. 이태경이 김태형 감독의 새로운 전략카드로 주목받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진다. 롯데는 타순에도 변화를 주었다. 전날 5타수 무안타 4삼진으로 부진한 장두성을 제외하고 3안타를 기록한 전민재를 리드오프로 올렸다. 롯데의 이날 라인업은 전민재, 유격수, 윤동희, 우익수, 고승민, 2루, 레이예스, 좌익수, 전준우, 지명타자, 나승엽, 1루, 손호영, 3루, 유강남, 포수, 김동혁, 중견수로 구성됐다. 전날 외국인 투수 맞대결에서 롯데의 화이트는 5이닝 8안타 4실점, SSG의 데이비스는 5이닝 6안타 3실점, 2자책으로 기대 이하의 성적을 냈다. 롯데는 불펜과 후반전 힘싸움에서 우위를 점하며 3시간 27분의 접전 끝에 6-5로 역전승을 거뒀다.
정철원은 특유의 화려한 세리머니로 분위기를 끌어올렸고 김원중은 강력한 마무리로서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입증하며 시즌 14세이브를 달성했다. 전날 경기는 역시나 매진 사태를 기록했다. 롯데는 올해 4월 24일 NC전 이후 홈 14경기 연속 매진을 이어가고 있다. 정규 시즌 27경기 중 18경기가 매진됐으며 31일 경기 또한 매진이 예상된다. 오늘도 롯데 팬들의 열정은 뜨겁습니다. 14경기 연속 매진 기록을 이어가며 팀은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신인 이태경의 데뷔, 전민재의 부활, 그리고 철벽 마무리 김원중의 활약까지. 롯데의 새로운 도전이 기대되죠. SSG와의 혈전, 과연 누가 웃을까요? 지금까지 경기 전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롯데 파이팅!